이어서 동바리 기둥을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만들어졌던 주초 위에 동바리 기둥을 만드는 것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원형 도구를 가져오시고 중심점에서 클릭을 한 후 우측으로 약간 당기시고 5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그리고 마우스 가운데 휠을 꼭 눌러서 약간 밀어서 이렇게 방향을 전환을 시켜주시고 이제 밀고 끌기 도구를 가져오셔서 가운데서 클릭을 하시고 살짝 밀게 되면 이와 같이 원기둥이 생성이 됩니다. 이제 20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자, 마우스 휠을 굴려서 기둥 위편을 바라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조정을 하세요. 이 위에다가 축 방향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잘 안되면 맨 위를 클릭을 하시면 축 방향이 정확하게 잡히십니다. 그리고 약간 마우스 휠을 굴려서 이렇게 확대를 시켜주신 후에 줄자 도구를 가져오셔서 역시 중심점을 찾기 위해서 가에서 추정이 뜨게 하고 그 다음에 그 추정이 중심점이 나오면 클릭을 하시고 우측 방향으로 당겨서 클릭을 하십니다. 이제는 각도기를 선택을 하시고 그 중심점에다가 각도기를 세팅 클릭을 하신 후에 약간 당겨서 선에서 다시 클릭을 하시고 위로 올리면 안내선이 생성이 됩니다. 이제 60을 입력하시고 엔터를 치시고 역시 그 반대편에도 또 하나의 안내선을 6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그럼 이와 같이 안내선이 생성이 되고 이제 다시 줄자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 X축의 안내선에서 클릭을 하시고 10거리의 안내선을 양쪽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다시 15거리의 안내선을 또 만들어줍니다. 아래 위로 15하고 엔터를 치시고 이제 안내점이라고 하는 것을 배우시게 되겠습니다. 중심점에 클릭을 하시고 그 축선을 따라서 나가시다가 축선에서 마우스 포인트가 멈춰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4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십니다. 지금 잘못됐는데 다시 한번 시도하겠습니다. 40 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40 엔터. 이와 같이 안내점이 만들어졌네요. 다음에 60각도의 안내선에도 역시 10, 그 다음에 또 위로도 10, 그 다음에 이쪽에도 역시 10, 여기도 역시 10, 그 다음에 15의 선을 또 만들어 주십니다. 15하고 엔터를 치시는 거예요. 15 엔터. 여기도 이렇게 해놓고 15하고 엔터. 그 다음에 여기서 클릭을 한 다음에 한번 이렇게 당겨주시면 안내선이 나오는데 15를 치고 엔터를 칩니다. 이제 또 두 곳에 안내점을 만드는데 축선을 따라서 올리고 40 거리에 안내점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 방향으로도 역시 40 거리에 안내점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각도기를 다시 선택을 하시고 지금 만들어 놓은 안내점에서 축선에 90도가 되는 안내선을 만듭니다. 그렇게 하려면 안내점에서 클릭을 하시고 다시 한번 클릭을 한 후에 위로 돌리시고 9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시면 됩니다. 자, 이쪽 편에도 안내점에서 클릭을 하고 이쪽으로 나와도 되고 이쪽으로 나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축선에만 맞춰서 한 번 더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위로 살짝 올리고 90 엔터. 그 다음에 60각도 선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안내점에 클릭을 하시고 선을 따라 나와서 클릭을 다시 한번 한 후에 90 하고 엔터. 그 다음에 안내점에서 클릭하고 클릭하고 살짝 돌리고 90 엔터. 자, 이제 라인 도구를 선택을 하세요. 라인 도구를 선택하시고 혼돈이 오니까 구분적으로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X축의 지목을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라인 도구가 가면 원은 이렇게 라인으로 이어진 각이 꺾여 있습니다. 그 점이 하나하나가 다 끝점이고 그 다음에 중심점이 나타나는데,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안내선과 교차되는 점을 정확하게 클릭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그림을 이렇게 확대시켜서 정확하게 그 교차점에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점, 그리고 다음, 그 다음에 쭉 넘어오셔서 이쪽에, 그리고 여기, 그 다음에 교차점에 클릭을 하십니다. 이제 아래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선을 이어주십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는 조금 복잡하니까 잘 보시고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역시 여기 교차점에 클릭을 하시고 여기도 클릭을 하시고 여기까지 클릭하시는 것은 같은 방법이지만은 이제는 이 안내선을 따라 그대로 내려와서 여기에 클릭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선으로 클릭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나중에 다시 아시게 될 것입니다. 이쪽에도 역시 교차점에서 클릭, 만약에 잘못 이렇게 클릭이 되셨으면 ESC 키를 누르시면 떨어집니다. 그때 다시 찾아서 조금 그림을 확대시켜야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클릭을 하시고 클릭, 그 다음에 여기 클릭한 다음에 역시 여기도 똑바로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그 아까 선 이어진 X축의 그 라인에 사선으로 이어서 교차점에 클릭을 하십니다. 자, 이제 밑에 다시 여기에서 클릭을 하시고 여기 그리고 이곳에 클릭을 하시고 이번에도 역시 사선으로 클릭을 하십니다. 자, 그 밑에 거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클릭, 여기 그리고 여기도 역시 사선으로 여기가 아니라 이쪽 편입니다. 여기 클릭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림을 조금 당기시고 이제 선택키로 바꿔주시고 이 선은 필요 없는 선입니다. 선택을 하시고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주시고 역시 이 선도 지워주십니다. 자, 이제 그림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편집으로 들어가셔서 안내선을 삭제해 주시면 이와 같은 그림만 남습니다. 마우스를 그림의 중심중 정도에 두시고 가운데 마우스 위를 꼭 눌러서 이렇게 약간 축을 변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이제 밀고 끌기 도구를 선택을 하시고 그림을 그린 그 가운데 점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게 되면 이와 같이 선택이 됩니다. 여기서 클릭을 하시고 아래로 살짝 당기신 후 60을 입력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이와 같이 육모 정자의 동바리 기둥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동바리 기둥이 완성이 됐기 때문에 선택키로 바꾸시고 선택키로 트리플 클릭을 하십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선택이 되고 마우스 우측 메뉴에 그룹 만들기를 클릭을 하셔서 그룹으로 묶어주십니다. 그렇게 하고 그림을 이렇게 밀어서 전체가 다 보이게 하고 약간 조정을 해주십니다. 만약에 어려우시면 맨 위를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바뀝니다. 다중 복사를 하시기 위해서 이제 회전 툴을 선택을 하시고 역시 아까 만들어 놓은 평면도의 중심점에 클릭을 하시고 약간 이동을 한 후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클릭하시고 위로 당기시면 복사된 객체가 하나 나옵니다. 여기에서 60을 입력하시고 엔터를 치게 되면 첫 번째 주초 위에 동바리 기둥이 하나가 생성이 되고 이어서 곱하기 5하고 엔터를 치게 되면 주초를 다중 복사한 것과 똑같이 이와 같이 6개의 동바리 기둥이 만들어집니다.